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동파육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저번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어, 고기는 지금 돼지고기 사태로 준비했고요. 앞사태 여기 일 킬로그램 조금 안 되는데 어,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를 이 양념으로 하면 된다고 합니다. 어, 지금 양념은 간장 백 씨씨, 설탕 백 씨씨, 맛술 오십 씨씨, 그리고 팔각정향, 향신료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재료가 굉장히 간단하죠. 네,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재료도 간단하고 하는 방법도 간단하고. 네, 일단, 어, 삼겹살이나 사태로 하면 되는데, 어, 저는 사태, 요 앞사태가, 어, 굉장히 저는 먹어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고기 살도 그렇게 많지 않고 기름 여기 돼지 껍데기도 적당히 있고 기름은 그렇게 많지 않고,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저는 이 앞사태를 참 맛있는 것 같아요. 수육을 해도 맛있고, 네, 동파육을 해도 아주 맛있는데 우리 그 칼이 너무 안 들어가지고 지금.
음,
네.
이거 안 되겠다, 그거.
<laughs> 네, 칼이 진짜 이건 정말 이건 좀 심합니다. 아, 예, 이게 이 팔 운동 됩니다.
바로 갈아줄게, 잠시만.
이게, 이게 지금 아, 오늘 운동을 못 하고 왔는데 오늘 집에서 팔 운동 합니다.
음, 저기, 저기.
네, 좀 그렇네요.
갈아줄까?
아니, 뭐 일단 다 했는데. <laughs> 네, 여기, 여기 사태가 익으면 통통해져 가지고 조금 칼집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중간중간에. 네, 네, 됐고요. 어, 이백삼십 도 예열을 하면, 어, 바퍼벨이 울리고 백이십 도에서 사십 분, 예열 안 하면 한 시간. 네, 저는 지금 예열하는 중간이라서 시간을 조금 더 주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아직 예열이 되고 있어서 시간을 적당하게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서 지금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간장, 설탕. 간장, 설탕은 같은 양. 그리고 맛술. 그 다음에 동파육 특이한 향이 나게 하는 팔각정향 향신료. 이게 조금만 들어가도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이, 이 껍데기가 쫄깃쫄깃해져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돼지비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<laughs> 너무 좋아해요. 이렇게 하고 밥퍼벨이 울릴 때까지 조금 기다리겠습니다. 네, 지금 밥퍼벨이 울리고 있어서, 어, 온도를 백이십 도, 그 다음에 시간을 한 오십 분 하겠습니다. 아까 네, 됐습니다. 오십 분을 해놓겠습니다. 시간이 지금 이십삼 분 남았는데요. 이제 한번 뒤집어서 뚜껑을, 뚜껑을 열고 한번 뒤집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돼 있을지. 아이고, 네, 이게 지금 양념이 아직 골고루 섞이진 않아 가지고. 네. 네, 지금 이제 시간이 다 지난 것 같습니다. 아, 네. 네, 아주 색깔이 진하게, 어, 잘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향도 팔각정향 향이, 향도 많이 나고, 네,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썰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면 될 것 같네요. 네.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간 딱 맞고요. 진짜 쫄깃쫄깃하고 향도 너무 좋고, 아, 간이 환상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거를 몇 번 해 먹었는데 먹을 때마다 진짜 맛있더라고요. 제가 이 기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너무 쫄깃쫄깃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. 간장이랑 설탕을 똑같은 양, 그 다음에 맛술, 팔각정향, 딱 요 네 가지만 넣었는데 정말 환상적인 맛입니다. 동파육.
이런 요리가 있는지 이번에 알았어요. 얼마 전에 알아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그거 좋아하잖아요. 간장치킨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간장 양념. 간장 양념. 환상의 조합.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진짜 한번 해 먹어봐야 돼요. 꼭 한번 오일 스킬렛을 이용해서 동파육 꼭 한번 어, 만들어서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최고입니다.